그래서 보면 지금 제가 다이아 버는 게 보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식 해서 영판호까지 돌린 다음에 먹어서 이제 이거는 일짜리 나오면 그냥 축 발랐는데 이제 사 뜨고 이러면은 그냥 팔아버리는 거고, 이제 여기 오만의 탑 돌리면은 이제 이런 거 축생, 축생돌이 진짜 잘 팔려. 축주문서 이런 거 팔고 축생돌 이런 거 팔고, 이런 거는 무기랑 이런 것들은 재료 남을 때 그냥 지릅니다. 예, 저는 무기는 그냥 질러서 팔아요. 상급은 컬렉 있고 이런 것들은 뭐 이런 거 팔고, 거의 뭐 돌 위주로 잘 팔리고, 이런 거는 뭐 한 이 주씩 이렇게 모아야지 이만큼씩 양이 되고, 이런 거는 뭐 한 달, 이, 삼 주 뭐 이렇게 모아야 됩니다. 이런 것들, 죽돌 이런 거, 태고의 돌, 뭐 인장 이런 거 팔고, 축복받은 돌 이런 것들이 돈이 돼요. 이런 것들은 뭐 진짜 한 달씩 모아서 파는 거고, 펜던트, 예, 펜던트 주문서 이런 것들 다 그냥 뭐 한두 달씩 모아가지고 이렇게 라인 있는데 와서 파는 거예요. 이런 것들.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뭐 이런 것들 다 뭐 연금 돌려서 나온 것들, 악마의 복수, 잊혀진 흉 이런 것들은 그냥 뭐 먹은 건 것 같다. 어, 이거는 그냥 제가 쓰다가 판 거라서 이건 빼고, 연금 돌려서 나온 것들, 아, 이거는 먹어서 판 거네. 구, 십, 십 일 동안 그래도 많이 팔아먹었네. 거의 뭐 만 다이아는 정도, 이거 빼고, 이거 빼고 한 만 다이아 정도는, 만 다이아 이상 팔았네. 그렇죠. 캐릭 하나로 이렇게 모으는 거죠. 오만 칠층 이상, 오만 칠층 이상 돌 수 있다는 가정하에 저렇게 됩니다. 어, 제가 사냥하는 것, 제가 사냥하는 이제 주 장소는 오만 칠층이 저는 저한테는 제일 맞는 사냥터거든요. 그래서 오만 칠층의 중앙, 지금 여기는 오만 팔층 타, 중앙이 통제라서, 칠 층 중앙이 타, 통제라서 여기 있는데, 어, 오만 칠층 중앙이 통제가 아닌 서버는 제가 봤을 때는 오만 칠층이 제일 좋습니다. 오만 칠층 중앙이. 어, 오만 칠층을 뭐 도는 스펙은 클래스마다 천차만별이기는 한데, 어, 일단은 뭐 부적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칠 층 부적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제가 쭉 키우면서 느꼈을 땐 레벨은 팔십삼, 팔십삼이면 됩니다. 팔십삼이면 되고, 마뎀은 삼백 후반 아니면 사백까지는 맞추시면 좋고, 아, 만약 데미지는 거의 뭐 삼백 후반 사백 되면은 뭐 나머지는 알아서 따라옵니다. 알아서 따라와요, 대체적으로. 그 다음에 스증은 사백 중후반까지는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. 스증은 사백 중후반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비 한 장짜리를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. 오만 칠 층 도실 분들은 굳이 전비 두 장짜리 필요 없고, 전비 한 장짜리 세팅하고, 어, 이것도 뭐 나야로프 망도 굳이 필요 없고, 월영의 망도 뭐 드래곤의 비늘 쓰시면 되고, 어, 이거는 전비 두 장짜리 쓰셔야 됩니다. 이거 타락 쓰셔야 되고, 어, 전무도 뭐 칠짜리 쓰셔도 상관없어요. 뭐 팔, 구짜리 쓸 수 있으면 쓰시고, 그리고 시길도 뭐 어느 정도 스펙 맞추신 분들은 이거 그냥 영웅 쓰셔도 뭐 잡는 속도 똑같아요. 어, 이게 지금 이 삼 일의 시길이 트리플이 삼이 있어서, 어, 효율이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아르카나 시길 쓰다가 어차피 뭐 피도 계속 만땅이고 쟁도 안 하고 해가지고 삼 일의 시길 바꿨습니다. 차이점 하나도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는 이 수치만 다를 뿐이지. 그리고 어, 오만 칠 층 사냥하시는 분들은 이 천사의 반지까지, 만약에 팔십삼 레벨 이상이다 그러면은 천사의 반지까지는 필요 없습니다. 마제링 쓰시면 돼요. 마제링. 그래서 딜을 극대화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이렇게 해서 세팅해가지고, 어, 지금 제 스펙은 조금 오버 스펙이긴 한데, 뭐 이런 캐릭터, 이 정도 스펙 캐릭터를 들고 오는데 뭐 얼마 안 하니까 사실 뭐 들고 오면은 캐릭 값이 감가되는 거를 생각하더라도 어, 한 다섯 달 정도 하면은 이제 캐릭 감가되는 것까지 합쳐서 뭐 본전 뽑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한, 한 달에 한 만에서 이만 다이아는 꾸준히 모을 거예요. 만에서 이만 다이아. 만에서 이만 다이아는 모으니까 뭐 그렇게 모아가지고 캐릭값 복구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겁니다. 대신 패키지 하시면 안 되죠. 패키지 하시면 안 되죠. 패키지하고 뭐 클렉을 박는다거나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연금 재투자를 한다거나.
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저는 사냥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만 칠 층 중앙 제일 좋아하고, 만약에 중앙이 안 되면은 칠 층, 어, 일반 구역이나 심연 구역에서 사냥하고, 아니면은 팔 층 거의 여기 타락에서 사냥합니다. 일반 사냥터 여기 일반 구역은 사냥이 안 되니까. 그리고 이제 필드 딱 요거 한 시간 한 시간씩 돌고, 한 시간 한 시간씩 돌고, 그 다음에 어, 아이나사드 신상 은총 퀘스트 열 개만 딱 끝나자마자 바로 월드 오만의 탑에서 사냥하거나 아니면 아레나에서 사냥하거나 뭐 거의 이렇게 요렇게 돌립니다. 그래서 주, 주 다이아 벌이는 일단 돌, 제가 봤을 때 돌하고 이, 이 돌하고 뭐 주문서들, 주문서들은 어, 파셔도 돼요. 그냥 축 주문서들 연금 안 하실 분들은 파셔도 됩니다. 파시고, 어, 이거 태고의 돌, 어, 이거는 저기 그 격섬 돌리면 또 이런 거 나와요. 이런 거 갖고, 그다음 거의 뭐 돌 위주. 그리고 펜던트 주문서는 어, 연금 돌려서 하고, 요렇게 다이아 벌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연금 돌려서 먹는 자병템들. 지금 이 캐릭은 거의 뭐 상급 연금 위주로 돌리니까 템이 별로 없는데, 보조 캐릭은 뭐 그냥 연금 돌려서 나오는 자병템 이런 거 뭐 이백이십 원 이렇게 올려놓으면 다 잘 팔려요. 그래서 그런 걸로 다이아 벌고, 그리고 이 일악세사리 뽑아가지고 아니면 뭐 팔고, 뭐 이렇게 하면은 다이아가 나름 나쁘지 않게 모입니다. 전설연금은 하면 이제 그때부터 조금 위험하기는 하고, 왜냐하면은 실패했을 때 그 분노 조절이, 충동, 그걸 못 이겨내면은 이제 거의 있는 다이아 탕진하는 거는 백 퍼센트 수순이니까 <laughs> 그것만 잘 이겨내시면은 다이아 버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